복잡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만 이해하면 이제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아, 운동 유튜버 임정핏입니다. 어, 제가 또 이대로 먹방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운동 컨텐츠를 좀 찍어봐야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켰습니다. 유산소를 타느라 땀이 많이 나가지고 수건을 이렇게 쓰고 있고요. 오늘 제가 팔 운동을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팔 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팔 운동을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아닌가? 하여튼 팔 운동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근육을 뭐라고 하나요? 골격근이라고 하잖아요. 근육이라는 거는 항상 뼈에 붙어 있고 뼈와 뼈를 이어주는 관절, 관절의 기능을 잘 이해를 해서 어, 우리가 원하는 근육군들을 써서 타겟팅을 하고 자극과 손상을 만들어내는 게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중요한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팔 운동이 어, 가장 단순하고 쉬워요. 왜냐면 팔 운동을 하기 위해서 쓰이는 중요한 관절이 어딘가요? 팔꿈치 관절이잖아요. 이 팔꿈치 관절이 가장 기능이 단순한 관절이에요. 무릎과 팔꿈치 관절은 경첩 관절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요게 경첩이잖아요. 이게 접었다 폈다 하는 거. 그래서 얘는 접었다 폈다 기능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게 팔 운동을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어서 폴드해요. 그냥 이두가 쓰이는 거고, 익스텐션 해요. 삼두가 쓰이는 겁니다. 이게 일단 가장 단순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단순한 원리 와중에 좀 디테일한 팁이 이제 있겠죠. 설명을 해보자면 이두부터 말씀드려볼까요? 초보자분들은 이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언더 그립으로도 컬을 하고 해머 그립으로도 이렇게 컬을 하는 걸 많이 보였을 거예요. 이 차이가 무엇인가요? 음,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게 사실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머 그립으로 컬을 하니까 상완근이 쓰이고, 그러니까 언더 그립으로 컬을 하니까 이두가 쓰인다. 틀린 말이 아니지만 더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하시려면 뼈를 이해하셔야 돼요. 뼈를. 그래서 저희 위팔뼈를 상완골이라고 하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여기 전완근 쪽에 있는 뼈를 뭐라 그래요? 전완골이라고 해요. 근데 이 전완골은 뼈가 두 개고 상완골은 뼈가 하나거든요. 근데 이 전완골이 왜 뼈가 두 개냐? 이렇게 돌리려고 뼈가 두 개예요. 그죠? 근데 이 엄지검지 쪽에 요쪽 뼈는 요골이라고 하고 이 새끼손가락 쪽에 요 뼈는 척골이라고 말을 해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만 이해하면 이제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이 척골뼈가, 음, 새끼손가락 쪽에 있는 이 척골뼈가 가깝게 상완골에 붙으면 상완 이두근이 쓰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요골, 엄지검 쪽에 있는 이 요골뼈가 더 가깝게 붙으면 여기 있는 상완근이 쓰여요. 음, 요렇게 척골뼈가 가깝게 붙으면 이두, 요골뼈가 가깝게 붙으면 상완근, 요렇게 타겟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두 운동은 굉장히 쉽다. 전완골과 상완골이 가까워지면은 이두, 팔 운동을 할 수가 있다, 쓰인다. 그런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우리 상완골은 뼈가 하나고 전완골은 뼈가 요골과 척골로 두 개인데 이 척골뼈가 더 가깝게 붙으면 상완 이두근이 쓰이고 요골뼈가 더 가깝게 붙으면 옆쪽에 있는 상완근이 쓰인다. 이렇게 타겟팅을 할 수가 있다. 사실 요 정도만 이해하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좀 안 헷갈리게 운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삼두로 넘어가서 삼두는 이제 또 간단하겠죠. 또 마찬가지로 어 그러면 상완골과 이 전완골이 멀어지면서 익스텐션 되면 삼두가 쓰이는 거예요. 어. 삼두는 세 개라서 삼두죠. 이두는 두 개라서 이두, 대퇴사두근은 네 개라서 사두인데, 삼두 세 가지, 내측두, 뭐 장두, 외측두 중에서 오늘은 간단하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장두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볍게 내측두, 외측두까지는 아직 타겟팅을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장두라는 친구만, 장두라는, 자 이렇게 있어요. 삼두가, 그죠? 삼두가 이렇게 있는데 이 길쭉한 장두라는 친구만, 길어 장두잖아요. 장두라는 친구만 날개뼈에 붙어 있어요. 날개뼈에 붙어 있어요. 그럼 얘는 조금 더 다르게 쓰임을 해주면 좋다라는 거죠. 오버헤드 운동을 통해서 이런 장두가 좀 스트레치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푸시다운을 많이 하실 텐데 어, 상완골을 날개뼈에 가깝게 붙여놓고서 푸시다운을 해줌으로써 어, 장두의 뿌리가 좀 더 쓰이게 해준다든지, 어, 요런 운동을 한두 가지만 추가해서 삼두 운동을 해주면 팔꿈치 관절과 가까운 이런 외측두와 내측두만 쓰기보다 이런 장두의 볼륨 자체가 더 많이 쓸 수 있겠다. 요 정도만 이해하면 삼두는 또 끝이에요. 어, 이러면 이두, 삼두의 이야기가 사실 정리가 된 겁니다. 비슷한 예가 뭐가 있죠? 그러니까 팔꿈치 관절과 가장 가까운 쓰임을 하는 애는 이제 무릎 관절이죠. 그러니까 무릎과 팔꿈치 관절은 단순히 접었다 폈다 경첩 관절, 접었다 폈다만 한다. 오늘은 팔 이야기만 할 거지만 하체로 보면은 얘를 익스텐션 해주면은 앞벅지, 대퇴 사두근이 쓰이고, 뒤로 안 보이겠지만 뒤로 컬 해주면 대퇴 이두근이 쓰인다라는 거죠. 어, 비슷한 원리죠. 근데 어, 삼두랑 비슷한 개념이 이제 대퇴 사두예요. 자, 팔꿈치 익스텐션 하면 삼두 쓰여요. 무릎을 익스텐션 하면 사두가 쓰여요. 앞벅지가. 이거는 같은 비슷한 개념인데, 대퇴 사두근에서도 어, 내측광근, 중앙광근, 외측광근이라고 해가지고 이 광근 친구들은 무릎에 붙어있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피는 순간, 레그 익스텐션 많이 하시잖아요. 피는 순간 이 광근들은 쓰여요. 근데 이 대퇴 직근이라는 친구, 어, 제가 지금 어, 적어도 잘 안 보이겠지만 이 대퇴 직근이라는 친구는 고관절에 붙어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 무릎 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처럼 핀다고 해서 많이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쓰임이 필요하거든요. 이 직근이라는 친구는. 어, 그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내측두, 외측두는 조금 더 그냥 이렇게 하면 쓰여요. 내측두, 외측두는 어떻게 운동을 해도 익스텐션 하면 쓰여요. 쓰이는데 어, 이 장두 끝쪽은 날개뼈에 붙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자. 그래서 좀 오버헤드의 운동이라든지 좀 날개뼈에 상완을 붙여놓고서 익스텐션 해준다든지의 어, 차이만 좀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두, 삼두의 전반적인 대부분의 운동들을 이해할 수가 있다.
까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할 운동은 이두 세 가지, 삼두 세 가지 할 거예요. 오늘 이두 운동 세 가지는 요런 그립, 요런 그립, 요런 그립 세 가지로 만들어서 운동을 할 거고요. 심플하죠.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 그립, 이런 그립, 이런 그립 하나씩 그냥 선택해서 운동을 하기, 하고는 해요. 전 심플하게. 어. 하여튼 삼두 같은 경우는 제가 가슴이 제일 단점이에요. 어, 이건 저의 특성이죠. 모든 운동 프로그램은 어, 개인차에 따라서의 수정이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어, 가슴 운동이 많이 단점이고 이런 프레스와 푸시 운동에서 약해요, 좀 더. 그렇기 때문에 어, close grip 벤치 프레스로 전반적인 꼭 삼두 운동이라기보다 삼두를 포함한 푸시 기능에 대한 운동을 해주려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장두를 좀 더 어, 신경을 써서 단순히 그냥 푸시 다운이라기보다 오늘 케이블을 이용해서 로프를 이용해서 상완골을 몸에다가 갖다 붙이고 이런 식으로 쭉쭉 펴주면서 장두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lying, lying 어, triceps extension을 통해서 이 상완골을 그래도 머리 쪽으로 들어놓고서 익스텐션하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세 가지, 이두 세 가지, 삼두 세 가지를 골라서 팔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어, 이제 혼자서도 유튜브를 잘 찍을 수 있다. 화이팅! 카메라 익숙해지자. 어, 여러분 이번 시즌 허그본 신상들이 진짜 다 너무 예뻐요. 보신 것처럼 허그본 신상 너무 예뻐요. 아, 그냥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어, 옷 너무 예쁘고 좋고 대표님들이 옷에 진짜 신경 많이 쓰세요. 그냥, 그냥 제가 보장할 테니까 허그본은 어, 믿고 많이 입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런 첫 골이 가깝게 붙는 이 상완 이두근 자체를 많이 쓸 수 있는 컬 종류로 어, preacher curl을 선택해서 운동을 해볼게요. 케이블 어, 운동이 참고로 이두에 되게 효율적인 논문이 많습니다. 저도, 저도 프리 웨이트 되게 좋아해요. 다른 부위들 할 때 프리 웨이트 되게 좋아하는데 이두는 케이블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아, 팔은 굉장히 펌핑이 빠른 부위고 금방 지치는 부위라서 덤벨로 해머 컬 간단하게 하고 이두 끝내버리겠습니다.
팁이 있다면 아까 이제 요골 척골을 말씀드려서 설명드려서 이제 설명 더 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저는 프레스 할 때 받을 때는 척골로 받고 밀 때는 약간 요골로 밀어요. 받을 때는 약간 척골로 받고 밀 때는 약간 요골. 하, 그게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잘 들더라고요. 아, 네, 오늘 이렇게 팔 운동을 해봤습니다. 누군가의 운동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운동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참고할 수 있는 내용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자주 제가 운동도 좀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컨텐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